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쁜이
구경 한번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너는 왜 누더기인데 이쁘냐?
뭐가 이뻐?
한모를
어이구, 다시 안 이뻐졌네.
이쁜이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게.
너무 누더기 아닙니까?
<laughs> 말투 봐. 도사님, 실은 저도 제 앞날이 너무 고민입니다. 걱정입니다.
평민인데 말투가 근엄하구나.
도사님, 실은 저도 제 앞날이 아주 고민입니다.
아, 걱정입니다요.
<laughs> 저희 수염은 안 하죠?
네, 수영은 안 해요.
안 하죠.
코수염이요?
해요?
2분만 코수영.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저 대사 하나밖에 없는데 두 개, 아니, 두 글자밖에 없는데.
대사 딱 두 개 있어요. 예? 예? 대본을 다 외웠어요. 어이구, 어이구.
노비놈 어디서 경상을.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어디 노비가 이 자리로 와가지고. 네, 여기는 또 깨끗하고 여기는 아주 중후하고 그러네.
쩍 물러거라.
지금 또 이런 자, 두 분 연기를 하는 거 한번 옆에서 보세요.
죄송합니다.
구철 역할을 하시는.
예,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되게 편안하게 하면 돼요. 네, 두 사람이 브랜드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럼 요 뒷부분만.
마지막을 한번. 실은 저도 제 앞날이 너무 걱정입니다. 저희 밥이나 먹고는 살는지 사주나 좀 봐주십시오.
아, 정말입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목소리가 동굴 목소리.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입니까? <laughs>
정말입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도사님. 소문대로 아주 용하십니다요.
큰 대가를 얻을 거예요.
정말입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도사님.
여기가 구멍이네.
도사님 최고.
여기가 구멍이네. 여기가 구멍이네. 여기서 좀 오래 걸리겠네, 밑에 내려가서. 아유, 큰일 났네. <laughs>
도사님, 실은 저도 제 앞날이 너무 걱정입니다. 저희 밥이나 먹고는 살는지 사주나 좀 봐주십시오.
아유, 큰일 났네.
나 못하겠어. 나 지금 자신감이 갑자기.
뭐, 예, 톤이 또 이제
정광영 선생님한테 이미 한번 저기 지도를 받았어요.
지도를 받았어요? 광현이 오늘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으시더라고. <laughs> 연기 구멍 하나 있으면 큰일이야 지금 다.
열심히 하란 말이야.
곧 방송 나가야 될 건데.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예?
예?
아, 이거 저기 영호 씨 한번 해봐.
큰일 났네.
응.
그냥 한번 읽어보면 돼, 영어로.
아, 뭐.
읽어보면 돼. 드라마 촬영하면 요때가 제일 출출할 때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딱 간접살 딱 있잖아. 떡볶이 예술. 아, 맵다. 국물 좀 많이 먹어. 목 좀 풀리게, 국물. 네. 드라마 촬영.
그리운 나의 고향역.
아, 죄송합니다.
카트 뭐였지?
앞으로 노래 열심히 하고 살아야 돼요. 아, 연기 너무. 너무 진짜 장난 아니야.
그래서 네가 짱이야.
정말입니까?
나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아까 무슨 아, 낭만에.
낭만에 대하여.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그 도라지 위스키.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무슨 맛인지 먹어보고 싶지 않아요?
그게 원래 옛날에 일본 술 토라스 위스키인가? 그거를 이제 어른들이 도라지 위스키라고 했던
아, 그런 거예요? 난 진짜 도라지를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역.
다정히 손잡고 고개 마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습니다.
영웅이요.
그럼 영웅 첫 대사 먼저 갑시다.
아이 도사님, 저도 제 앞날이 아주 걱정스럽습니다. 어떻게 앞으로 밥이나 좀 벌어먹고 살지 관상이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도사님, 아니 저도 제 앞날이 걱정입니다. 아니 저희 앞으로 밥이나 벌어먹고 살 수 있을지 그 사주 좀 봐주십시오.
그것이 저희는 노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 거기 되게 감사합니다 도사님. 아니 듣던 대로 정말 용하십니다.
아니 듣던 대로 정말 용하십니다.
최고. 아니 도사님 최고.
아니 도사님 최고.
이거 다시 이거를 해도 될까요?
시대에 이게 있었나?
어떻게 했다고?
이거를 도사님 최고.
편집될 것 같아.
어떻게?
그리고 다시 한번
요거를 해도 될까요?
어떻게 했다고?
도사님 최고.
편집될 것 같아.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니 정말입니까? 아유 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듣던 대로 아주 용하십니다. 우리 도사님
최고 최고.
긴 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벌써 안고 바라.
건행.
여름이잖아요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지금 몇 겹 안 입었는데도 되게 더워요. 특히 아마 더 더우실 것 같은데 정말 이 더운 날씨에 사극 촬영하시는 우리 배우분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좀 새삼 의상을 입어보니까 느껴지네요.
네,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행히도 폐 끼치지 않고 폐를 끼쳤나? 아니겠죠?
아유,
예, 감독님과 모든 스태프 분들께서 아주 또 이렇게 흔쾌히 잘 예쁘게 마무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꼭 드라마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 그리고 저희 팬분들 그리고 또 국민 여러분들이 바구비에 빠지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꿈에 그리던 사극에 출연하게 돼서 진심으로 진짜 큰 가문의 영광이에요.
아유, 그럼요. 이 드라마를 찍으시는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람과
구름과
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박우비 화이팅!
너무 많이 많이 먹지 말고 한두 대씩만 먹어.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어떤 실질적인 엘리트로 거듭나지 않았나라는 건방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첫 연기 도전이어서 너무 설렜고 되게 사실 긴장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정광열 선배님 그리고 박지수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 주셔서 되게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아무래도 사극을 이번에 해봤으니까 다음에 이제 현대 멜로극, 예전에 했던 쌈마이웨이, 그리고 함부로 애틋하게 뭐 그런 류의 드라마 아주 좋습니다.
코스모스.
바람처럼 물처럼 하늘이여 지를 말고 오늘 이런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야, 새로운 시절.